음악은 음표에 있지 않고 음표 사이의 침묵에 있다. 나는 누가 나를 칭찬하거나 비난하든 개의치 않는다. 나는 단지 내 감정을 따른다. 천재를 만드는 것은 높은 정도의 지능도 상상력도 아니다. 사랑, 사랑, 사랑이다. 그것이 천재의 영혼이다. 잘 말하고 웅변하는 것은 매우 큰 예술이지만 그와 동등한 예술은 멈추어야 할 적절한 순간을 알아내는 것이다. 평범한 재능을 가진 사람은 여행을 하든 안 하든 평범할 뿐이다. 그러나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은 영원히 같은 곳에 머무르면 망가진다. 죽음은 우리가 가까이 들여다볼 때 우리 존재의 진정한 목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, 나는 지난 몇 년 동안 인류의 가장 좋고 진실한 친구인 죽음과 매우 친밀한 관계를 형성했다. 그래서 죽음의 이미지는 나에게 더 이상 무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우 달콤하고 위로가 되는 것이다. 음악은 아무리 끔찍한 상황에서도 귀를 거슬리지 말아야 하며 항상 즐거움의 근원이 되어야 한다. 나는 그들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? 그들은 나보다 못하거나 같을 뿐이다. 나는 내가 쓴 것에 대해 결코 만족하지 않는다. 왜냐하면 내가 쓴 것은 항상 내가 생각한 것보다 못하기 때문이다. 내가 죽으면 내 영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내 몸은 흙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너무 단순하고 어리석은 생각이다. 내가 죽으면 내 영혼은 음악이 되고 내 몸은 음표가 된다. 나는 음악을 쓸 때에는 항상 신과 대화한다고 생각한다. 왜냐하면 음악은 신의 선물이고 신의 언어이기 때문이다. 음악은 나를 신에게 더 가깝게 만든다. 나는 음악을 쓸 때에는 항상 자유롭게 쓴다. 왜냐하면 음악은 규칙과 제한에 구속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. 음악은 창조와 표현의 예술이다. 나는 음악을 쓸 때에는 항상 행복하다. 왜냐하면 음악은 나의 영혼을 춤추게 하고 나의 정신을 밝게 하기 때문이다. 음악은 나의 친구이고 나의 위로이다. 나는 음악을 쓸 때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. 나는 단지 느낀다. 나는 내 마음과 귀를 열고 소리가 내게 말하게 한다. 나는 시를 쓸 수 없다. 왜냐하면 나는 시인이 아니기 때문이다. 나는 말과 문장의 부분들을 빛과 그림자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예술로 배열할 수 없다. 왜냐하면 나는 화가가 아니기 때문이다. 심지어 징징거리고 제스처로도 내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없다. 왜냐하면 나는 무용수가 아니기 때문이다. 그러나 나는 소리를 통해 할 수 있다. 왜냐하면 나는 음악가기 때문이다.